제가 주제를 정하긴 했지만 주제가 좀 무겁습니다.
네네. 음,
2026년 병오년 상복 입을 수라는 주제입니다.
음, 음. 마냥 무거운 주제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조객이 들어서 상문이 들었다고 하면 조금 주변을 좀 챙기면 되잖아. 그쵸? 뭐 피할 수 없는 운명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2026년에 상복을 입을 수 있는 뭐 띠를 나열을 하자면 뭐 12띠 다 있겠죠. 그래도 조금 강하다 하는 분들을 지금 제가 좀 추려봤거든요. 예, 49세 정사생 분들이 운수는 상당히 좋아요. 본인들의 운수는 대기라고 만사형통의 길에 있어서 목표 지점을 찍는 그런 운에 있는데 그런데 우환이 들고 상복은 입을 수 있어요. 이분들이 운이 다 뭐 집안 친인척 지인이라고 볼 수 없어요. 당사자 본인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 살펴봐야 되고 조심해야 되고 섬세하셔야 돼. 57세 그 닭띠분들이 이분들도 상문이 상당히 강하시거든요. 소통, 말을 잘 들어야 돼. 주변의 말, 부모님의 말, 남편의 말, 부인의 말, 말을 잘 들어야 돼. 그래야 후회하는 일이 생기지 않아요. 형제의 지간 그리고 부모 이별이 분명히 들어있어요. 확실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평소에 마음을 잘 쓰셔야 돼. 3, 4월 굉장히 좀 유력한 기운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조심들 하시고 잘 살피세요. 53세 계축생 소띠, 재물도 따르고요. 권세도 좋아요. 집안에 나쁜 그 운이 발동을 해서 그 변화가 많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 연락 자주 하시고 그리고 자주 찾아뵙고 만난 거 있으면 사다 드리고 필요한 거 있으면 챙겨드리고 보살펴 드려야 돼. 내년에 상반기, 후반기도 아니야. 상반기는 정말 철저할 정도로 희생이라고는 좀 그렇고 책임감으로 의무감으로 생각하시고 연락 자주 하셔야 돼요. 분명히 들어있습니다. 54세 쥐띠 임자생분들 주변 상문이 많아요. 그래서 참 이 상가집 갈 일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소식이 많이 들어와. 그러니까 부모님도 잘 챙기셔야 돼. 이분들은 상복을 입을 수에 분명히 들어있기 때문에 뭐 식상하고 뭐 다 같은 얘기고 똑같은 얘기인 것 같지만 내가 챙기고 내가 연락하고 내가 찾아가고 이거를 정말 책임감으로 하셔야 돼요. 쥐띠분들 강력하세요. 무오생 말띠, 무오생의 48세. 지금 가족에게 병고우환이 있을 수 있는 그런 해다. 상문살이 들어와 있고 조객살이 진을 치는 그런 형국에 있어요. 그러니까 순간을 놓치지 말고요. 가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응? 주고 싶은 거, 나누고 싶은 거 다 하셔야 돼요. 이렇게 상문이 들면 이거를 이제 상문 조객 들다, 조객이 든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상복을 입게 되어 있어요. 상복이라는 것이 친인척, 친인척이나 사별이나 이별이나 이거를 이제 상문 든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또 이럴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이제 집을 짓거나 건물을 짓거나 산소를 짓거나, 아니, 산소를 안장하거나 이장하거나 개장, 파묘를 하거나 이럴 때 신중한 결정을 해야 돼. 그래서 혹여라도 신년에 상문 조객이 들었어. 상문살이 왔어. 응? 조객살이 있어. 이런 얘기를 들으면 조금 시간을 연장하거나 밀어놨다가 하시는 것이 옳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나 하나만 치는 게 아니라 온 가족을 칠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그 자손들의 자손까지도 칠 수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이렇게 살이 치지 않을 때 가시는 게 좋다 할 수 있습니다. 뭐든지 혼란기가 있어요. 그거는 내 느낌, 직성에서 느끼거든요. 아, 좀 찜찜하다. 아, 왠지 결정은 해놓고 판단하고 결정은 했는데 마음이 내키지 않는다. 그러면 좀 뒤집으셔야 돼. 모든 것은 내 마음에서, 이 정신에서 작동을 먼저 하거든요. 그래서 편안할 때 하면 좋겠다. 좋을 일이 있을 것 같아. 이렇게 결정이 돼도 조심스러운 거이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내 마음을 좀 보고 읽고 하시길 바랍니다.